지금부터 3월 8일 주일 오후 가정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545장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뵈어도 찬송을 부르겠습니다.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되어도 믿음만을 가지고 선을 걸으며 이 귀에 아무 소리 아니 들려도 하나님의 약속 위에 서리라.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이 눈이 보기에는 어떠하든지 이미 얻은 증거대로 늘 믿으며 이 맘에 의심 없이 살아갈 때에 우리 소원 주 안에서 이루리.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주님의 거룩함을 두고 맹세한 주 하나님 아버지는 참 기쁘다. 그 귀한 모든 약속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무슨 일이 있을까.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15장 22절로 27절 말씀입니다. 모세가 홍해에서 이스라엘을 인도하매 그들이 나와서 수르 광야로 들어가서 거기서 사흘길을 걸었으나 물을 얻지 못하고 마라에 이르렀더니 그건 물이 써서 마시지 못하겠으므로 그 이름을 마라라 하였더라. 백성이 모세에게 원망하여 이르되 우리가 무엇을 마실까 하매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한 나무를 가리키시니 그가 물에 던지니 물이 달게 되었더라. 거기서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법도와 율례를 정하시고 그들을 시험하실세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의 말을 들어 순종하고 내가 보기에 의를 행하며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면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 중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라. 그들이 엘림에 이르니 거기에 물샘 12과 종려나무 70그루가 있는지라. 거기서 그들이 그 물 곁에 장막을 치니라. 아멘. 도종환 시인의 흔들리며 피는 꽃이라고 하는 시의 첫머리에 보면 이런 말이 있습니다. 흔들리지 않고 피는 꽃이 어디 있으랴. 이 세상 그 어떤 아름다운 꽃들도 다 흔들리고 피었나니 흔들리면서 줄기를 곧게 세웠나니 흔들리지 않고 가는 사랑이 어디 있으랴. 이렇게 아름다운 말을 했습니다. 인생 살면서 늘 행복하고 아름다운 일만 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나 인생은 행복과 고통, 기쁨과 절망이 교차되면서 아름다운 멜로디를 만들어가는 것이 인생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바다를 건넌 후에 수르광야에 들어갔을 때 그들이 마실 물이 없었을 때 하나님을 원망했다가 하나님이 그 쓴 물을 단물로 만드시고 엘림에서 쉬게 한 사건을 다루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선택된 백성들에게 왜 마라의 쓴물이 있었으며 그 하나님은 그 쓴물을 어떻게 하셨는가, 그리고 하나님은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디에서 쉬게 하셨는가, 이런 문제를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함께 살펴보면서 그 의미를 나눌까 합니다. 제일 먼저 이스라엘 역사를 살펴보면 요셉과 함께 애굽에 내려갔던 야곱의 가족들은 430년 동안 애굽에서 살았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430년을 지내면서 종노릇했습니다. 그들은 고통 중에서 하나님께 기도했을 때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10가지 재앙을 보내주시고 그들을 출애굽시켰습니다.
출애굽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또 다른 위기가 있었는데 그것은 애굽 군대가 쳐들어온 것이었습니다. 눈앞에는 홍해바다, 뒤에는 애굽 군대, 더 이상 갈 곳이 없었습니다. 앞으로도 뒤로 갈 수 없었던 그들에게 하나님은 제3의 길, 홍해바닷길을 여셔서 그들을 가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그 홍해바다를 건넌 후에 수르광야에 들어갔을 때 또다시 문제가 생겼습니다. 사흘길을 걸었지만 그들은 물을 만나지 못해서 지금 죽기 직전까지 이르게 되었고 그때 만났던 것이 마라의 쓴물이었습니다. 하나님 백성들에게 왜 이렇게 큰 시련이 연속적으로 찾아왔는가 하는 문제입니다. 히브리서 12장 11절에 보면 무릇 징계가 당시에는 즐거워 보이지 않고 슬퍼 보이나 후에 그로 말미암아 연단 받은 자들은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느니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믿는 성도들에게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게 하기 위해서 때로는 시련을 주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사과 중에서 영주와 김천 사과가 아주 맛이 있습니다. 그 맛이 깊고 신비스럽다고 말을 하는데 그 지역의 사과가 좋은 이유가 있습니다. 그 지역은 급경사 산지고 낮과 밤의 기온차가 크기 때문에 사과의 깊은 맛이 스며든다고 하는 것입니다. 카리스마 리더십이라고 하는 책에 보면 세계적인 유명한 리더십을 갖고 있는 사람들, 정치, 경제, 국방, 종교 여러 리더십을 보였던 사람들의 5가지 특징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조실부모요, 둘째는 깔끔한 외모, 세 번째가 설득력 있는 언변이고, 네 번째가 그리고 시크릿입니다. 자기를 감추는 비밀스러움이 있고, 다섯 번째가 충성스러운 친위 그룹이라고 하는 겁니다. 세계적인 리더십의 첫 번째 조건이 조실부모입니다. 이 말은 일찍부터 고난과 역경을 만난 사람이 세계적인 리더십의 준비가 되는 사람이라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요셉이 총리 대신 되기 전에 13년 동안 감옥에서 고통을 겪었습니다. 종으로 노예로 살았습니다. 다윗도 13년 동안 사울왕에게 도망다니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다니엘이 위대했던 것 중에 하나가 그는 사자굴 속에 들어가는 고난의 세월이 있었기 때문에 그는 다니엘의 이름을 나타낼 수가 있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성도들에게 지금 당하는 시련은 이상한 일만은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또한 지나갈 것이고 이 시련을 통해서 하나님은 성숙하고 깊은 영성을 우리에게 남기게 하신다는 사실을 잊어버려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하나님은 왜 믿는 성도들에게 이와 같은 시련과 고난을 주시는가 하는 것입니다. 본문 26절 말씀을 제가 한번 읽겠습니다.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의 말을 들어 순종하고 내가 보기에 의를 행하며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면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 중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나 여호와의 말을 들어서 순종하고 나의 보기에 너희가 의를 행하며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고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면 이 질병이 하나도 너에게 임하지 않겠다고 말씀을 했습니다. 결국 이 말은 연단과 시련의 목적은 하나님만 의지하고 바라보는 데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다, 이런 말씀입니다. 대부분 사람들이 고난과 연단을 만나는 것은 자기 욕심 때문에 생기는 것입니다. 그러나 깊이 들어가 보면 하나님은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을 더 온전히 섬기도록 원하신다는 사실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시련을 만났을 때 내가 하나님 앞에 충성스러운 것은 어떤 것이고 불충했던 것은 무엇인가를 바라봐야 되는 것이고, 주님께서 주신 은혜에 만족하지 않고 원망했던 우리의 믿음을 살펴야 되는 것이고, 동시에 우리의 고질적인 습성과 악한 모습을 시련을 통해서 고쳐야 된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여름철이 되면 태풍이 일어나서 엄청난 피해와 고통을 사람들에게 안겨줍니다. 그러나 태풍이 있어야만 지구가 산다는 것입니다. 바다에 산소를 공급하기도 하고 생태계에 활성화를 주고 쓰레기 문제를 정화하고 플랑크톤을 살리면서 동시에 많은 비가 내려서 지구의 온도를 낮춰주고 그리고 지구에 물을 공급한다고 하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마라의 쓴물이 있었지만 하나님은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을 더 신뢰하게 만들었고 하나님이 마라의 쓴물을 단물로 바꾸시는 분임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깨닫게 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만났던 마라의 쓴물은 결국 그들에게 믿음의 유익을 주었다는 사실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하나님은 우리가 시련을 만났을 때 하나님은 보고만 계셨는가 하는 문제입니다. 오늘 본문 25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쓴물을 단물로 바꾸실 때 한 나무를 그 쓴물에 던져서 그 물을 달게 만들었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나무라고 하는 것은 상징적 의미에서 신약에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상징한다고 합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쓴물 인생, 쓰디쓴 우리 인생을 단물로 바꾸신다는 것을 의미한다고 하겠습니다. 그런가 하면 27절에 보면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엘림에서 쉬게 했는데 거긴 물샘 12과 그리고 종려나무 70그루가 있는 것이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엘림이란 말은 히브리 말로 나무란 말이고 물샘 12이 있었다는 것은 12지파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종려나무 70그루는 70인 장로를 말하는 것인데 이 말은 십자가가 있는 쉼터, 하나님의 교회를 의미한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물론 광야길 걸어가는 그들, 가나안을 목적으로 가는 그들이 엘림은 최종 목적지가 아닙니다. 그러나 광야 같은 세상에서 잠시 쉬어가는 곳으로 생명과 활기를 되찾고 회복하는 그런 잠깐 중간 기착지가 엘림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것은 교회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지치고 인생 살면서 역경과 고난을 만나지만 하나님의 교회를 통해서 쉼과 생기와 위로를 얻을 수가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동시에 교회는 누구든지 이곳에 들어와서 광야의 목마름을 해결할 수 있는 교회가 되어야 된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영국의 젊은 나이에 성공의 길에 들어섰던 젊은 변호사가 있었습니다. 그는 영국 의사당 앞에서 큰 비중 높은 변호를 하게 되었는데 너무 지나치게 과민하게 신경을 쓰다가 스트레스로 쓰러졌습니다. 그리고 정신착란을 일으켰습니다. 우울증과 절망에서 자살을 시도하게 되었습니다. 템즈강에 뛰어들라고 했을 때 그를 태웠던 마부가 말려서 강에 빠지지 못했습니다. 독약을 먹었는데 그런데 얼마 안 있어서 옆에 있는 사람이 발견해서 해독제를 먹여서 살려놨습니다. 칼에 죽으려고 칼을 세워놓고 그 위에 엎드려졌는데 칼날이 부러져 버리고 말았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목 매달아 죽으려고 목을 메었는데 공중에 매달렸을 때 이웃 사람이 발견해서 구출했습니다. 마음껏 죽지도 못했던 사람입니다. 그 사람이 윌리엄 카우퍼라는 사람이었는데 그 절망 중에서 예수를 만나고 십자가를 의지하다가 생기와 활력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가 주님 만난 기쁨과 감격을 찬송시로 고백을 했는데 찬송가 258장 샘물과 같은 보혈이라는 찬송이 나왔습니다. 샘물과 같은 보혈은 임마누엘 피로다. 이 샘에 죄를 씻으면 정하게 되겠네. 저 도적 회개하고서 보혈에 씻었네. 그 윌리엄 카우퍼는 영국 고전 문학가로 손꼽히는 인물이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가 당하는 여러 가지 역경과 시련의 사건은 곧 사라질 것입니다. 코로나19 사태 때문에 지금 전 국민이 패닉 상태에 빠져 있습니다. 예배를 예배답게 드리지 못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지금의 위기는 꼭 고통만이 아니라 성장을 위한 기회가 될 수도 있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체험하는 그 은혜의 현장이 될 수도 있습니다. 동시에 주님의 새 힘 주셔서 앞으로 가게 하는 또 다른 과정이 될 수도 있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주를 의지하고 쓴 물을 단물로 바꾸시는 주님 안에서 새 힘을 얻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 주일 오후 가정예배를 드리면서 주 앞에 기도합니다. 인생의 쓴물을 단물로 바꾸시고 엘림에 쉬게 하시면서 가나안 땅을 향해서 나아가게 하시는 주님, 그 주님 바라보고 믿음으로 전진하는 삶을 갖게 하시고 위기와 역경이 변하여 큰 기쁨과 감격과 성장과 유익이 될 수 있도록 저희들을 새 힘을 더하게 주옵소서. 그리고 잠시 쉬어서 다시 한번 전진해가는 또 다른 기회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교통하심이 지금 당장은 마라의 쓴물을 만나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단물로 바뀌는 하나님의 손길을 붙잡고 다시금 출발하기 원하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 저들 가정과 삶 속에, 그리고 하나님의 교회와 우리의 조국 대한민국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